잠깐만. 이거 번호 지워진 건가?
아니, 아니,
아, 지워진 느낌인데?
지워진 것 같은데.
일단 자기가 부른 질문 중에 뭐가 없는 게 있나요? 이게 20 몇 번인 것 같은데? 이러면은 26번이야.
아, 26번이요, 제 거.
이거 10 몇 번인가 본데 혹시 있나요? 10번? 아, 찾았다. 찾았습니다. 네, 그럼 10번 제일 빠른 거부터 빨리 해볼게요. 10번을 보셔요. 10번 이 문제 말씀하신 거죠? <clears throat> 자, 이게 극한이 존재하도록 하는, 그치? 극한이 존재하도록 하는 A값, B값을 찾아서 더하셔요 라고 했네요. 우선 항상 극한 문제 풀 때 너희가 절대 간과하면 안 되는 게 0분의 0꼴인지 아닌지부터 먼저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공식을 쓰든 안 쓰든 간에 그 다음 문제는 0분의 0꼴 확인 후에만 하셔야 되는 거고, 실제로 x가 1로 가까이 가면은 로그 3의 1은 0에 가까워지지? 예, 수렴했네. 그러니까 반드시 분자가 되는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사인의 2x 빼기 a, 얘도 무조건 0으로 수렴해야 돼. 반드시 이거 써야 돼. 그러면은 얘는 누가 뭐래도 연속인 함수 아닙니까? 연속인 함수의 1에서의 목표값 0은 1을 직접 대입한 함수값이랑 같아야 되니까 사인의 2-a가 0이 돼야 돼. 됐지 얘들아? 자, 이때 우리는 여기서 요 값이 뭐가 돼야지만 사인 값이 0 되는 걸 알고 있어?
2.
아니, 이 동그라미 친 거
0.
아, 0.
0. 얘가 0이 돼야지. 네, 0만 되는 이거 지금 혹시 A, B에 대한 범위가 있나?
A가 유리수잖아.
A가 유리수라 썼어.
아, A가 그냥 유리수라고만 돼 있네. 왜냐면은 그 다음 숫자가 가능한 게 뭐 파이, 2파이, 이 앞으로도 더 있고 뒤로도 더 있는데 0을 제외하고는 다 무리수지.
아,
그러니까 유리수 빼기 유리수가 무리수가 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A는 2가 될 수밖에 없어. 자, 여기까지 일단 왔으면 다시 식에다 정리해 주셨을 때 x가 1에 한없이 가까이 갈 때 로그 3의 x분의 사인에, 자, 2니까 2로 묶어버릴까? 2로 묶어서 x-로 쓸까? 요렇게. 자, 그럼 여기 누가 치환이 돼야 되는 부분이냐? 하기 전에 공식이 있지? 자, 오랜만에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가 1이고, 또 오랜만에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의 ln이 아니었네요.
로그.
로그였네요.
로그 3에 로그 a에 1 플러스 x. 자, 이게 누구야?
ln a분의 1.
ln.
이게 ln a였죠. 그러니까 요 두 개씩을 지금 다 보고 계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ln a분의 1 아니에요?
그니까요.
ln a, 이거 잘못 썼네. ln a분의 ln a분의 1. 됐지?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계산했을 때 요 식의 1 플러스 x가 여기는 안 보이고, 그래서 요거 1로 가는 걸 바꿔주면 되고 0으로 가야 되니까 요 x 빼기 1이 요거 x가 1로 갈 때로 가시면 이게 0으로 가니까 x 빼기 1을 치환하면 된다. 그래서 요거를 k라고 치환하면 limit x가 1로 가까이 가면은 k도 0으로 가까이 가지? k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그래서 요 식에서 x는 얼마야? k 플러스 1로 바꾸셔서 모든 식을 다 정분하시면 로그 3의 1 플러스 k분의 여기는 사인의 2k가 되는 거야.
sin
자, 그러면은 분모 분자에 k, 여기도 k 달아주면 분모가 요게 요 식에 의해서 ln 얼마?
k 3분의 1.
3분의 1 분의 요 분자는 2가 되는 거지.
2
요게 문제에서 b가 ln b가 돼야 되는 거야. 요거 정도야 여러분들이 할 수 있지. 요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0분의 0꼴 잘 체크해 주시고, 다음에 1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2번. 자, 12번. t제곱이요? 아, 맞네. t제곱. t가 x로 갈 대로 돼 있네. <clears throat> 자, 풀어볼게요. 이거는 얘들아 일단 0분의 0꼴인 거는 뭐 당연하겠지만 역시나 또 한 번 더 체크해가지고요. 혹시 이 안에 미정계수가 있나? 없네. 뭐 AB 이런 거 없네. 그냥 0분의 0꼴 당연히 맞아야 될 거야. t가 x로 가까이 가니까 요거 0분의, 또 t가 x로 가까이 가니까 x제곱, 또 t가 x로 가까이 가니까 코사인 x. 그럼 0분의 0꼴 맞네. 그치? 자, 원래는 이런 문제 풀 때 우리가 고2 수투에서 했던 문제야 이거. 넣었다 뺐다 하는 문제거든? 그래서 내가 너희한테 그거 하지 말라고 했어. 왜냐면은 어차피 그때도 그랬지만은 시험 범위가 미분까지 같이 엮여 들어가. 자, 지금 무슨 얘기야? 이거 함수 극한이지. 극한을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야 돼. 맞지? 뭐가? 이 분자를 전체를 다 생 분자 전부를 뭘로? F 얼마로 할까? 변수가 t죠?
F
t로 치환을 해. 그럼 여러분들 여기 방금 전에 뭐였어? F에 얼마가? X가 얼마였어? 0이었죠?
인정? 분자 0이었잖아. x 들어가면.
네.
그치? 그래서 요 식을 어떻게 고쳐? limit t가 x로 가까이 갈 때 t-x분의 ft-f x로 고쳐야지. 그럼 이제 이거는 아주 평범한, 자, 요게 이제 무슨 변화율이야? 늘 했던 거.
평균 변화율.
이게 평균 변화율이지. 자, 평균 변화율의 0분의 0꼴 목표 구하세요 하시면은 이게 잘 써야 돼. F prime 뭐라 써야 돼?
X.
T.
X의 t야.
T.
X.
T가 x에 가까이 가는 거야. 이게 이제 숫자란 말이야.
아, 아, 예.
그치?
그러네.
그러니까 요거는 x로 가셔야 돼. 이게 만약에 3이면 너희는 뭐 늘 하듯이 그냥 f prime 3 쓸 건데 여긴 또 x 여기 t니까 헷갈릴만 하지. 한 번은 조심히 잘 보셔야 돼. 그게 누구야? 라고 하면은 얘들아, 요 f prime x는 이거 도함수야 미분계수야?
미분 도함수.
확실히 저걸 진짜 내가 방금 뭐라 얘기했어?
어?
이게 뭐야?
숫자.
이거 지금 수야 수 상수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상수란 말이야. 아, 제가 지금 표기에 지금 잘못된 부분 찾았습니다. 여기 이미 F 써버렸네요. 그럼 문제를 바꿔버려. G로 해버려. 문제를 바꿔버릴게요. 그럼 이거 G prime으로 바꿔버려. 미안하이. 바꿔버려. 자, 이거 상수야. 석현아, 상수라고.
예.
미분계수야 도함수야 자식아.
미분계수.
이거 미분계수지. 그래서 t는 x에서의 미분계수입니다. 얘들아, 그럼 미분계수 구할 때 우리 뭐 해?
대입.
아니지. 먼저 뭘 구한 다음에 도함수 구해야지. 그치? 자, 이 미분계수는 도함수를 이용해서 풀어줄 거란 말이야. 도함수, 도함수. 자, 그 도함수는 f prime 누구야? T지.
네.
F prime t를 구해서 그 t에다가 x를 대입한 게 그게 도함수의 미분계수인 거지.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치환한 ft 문제 좀 미안하지만 이거 수정하는 거 괜찮지? 자, 미분해버려. 그럼 f prime의 t는, 자, t가 변수야. 요거 상수 얘들아. 이거 몇 t? 2t의 코사인 x. 자, 요거 x제곱 변수 아니라 상수야. 그 다음에 t가 변수야. 코사인 t 미분하면 뭐 되니? 마사인 t. 됐어? 괜찮아? 자, 그러면은 한 줄만 더 정리하자. 2에 코사인 x에, 아이고, 순서를 굳이 안 바꿔도 되지. 2t의 코사인 x 마마 플러스의 x제곱에 사인 t. 자, 요 도함수의 t 자리에 이제 누구 대입하라고?
X.
X 대입하라고. 그래서 f prime x는 2x 코사인 x 플러스 x제곱에 사인 x가 되는 거야. 이게 도함수야. 아, 이게 미분계수야. 그게 누구랑 같다? gx다.
이게 gx다. 문제에서. 우리가 문제를 바꿔버렸어요. 자, 근데 이 잔인한 놈 이걸 한 번 더 뭐하래?
또 이거요.
또 미분하래. 그래서 거기다 이제 마지막 0 대입하래. 그러니까 지금 너희가 헷갈릴 수 있어. 충분히. 왜? 맨날 보던 x가 뒤로 가서 상수화가 돼버리니까 혼동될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마다 개념적으로만 흔들리지 않게끔 순서 잘 잡아서 풀어주시면 돼. 자, g'x는 여러분들이 계산해서 거기에 0을 대입한 미분계수를 최종으로 구해주시면 됩니다. 앞쪽도 곱미분이고 뒤쪽도 곱미분인 거니까 이제 부호 신경 써주시고 계수 같은 것들 신경 잘 써주시길 바래요. 자, 제가 계산 안 해드려도 되겠죠? 넘어갑니다.
왜 2분의 1이 나오지?
뭐가요?
계산 좀 해주세요. 왜 2분의 1이 나오지?
뭐가 2분의 1이 나왔어? 답이?
예, 2분의 1이 나오네.
G'x는 앞에 거 미분하면 2에 코사인 x 플러스 뒤에 거 코사인 x 미분할 거니까 마이너스 이미 써놓고 2x에 사인 x, 앞에 거 미분하면 2x 사인 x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x x제곱에 코사인 x. 근데 어차피 여기다 다 0 빵빵 때려놓을 거기 때문에 이 뒤쪽에 대한 미분은 사실 크게 의미는 없어.
네.
그치? 0을 대입하면 코사인 0 얼마야?
1
1이지. 그럼 이건 2가 되고 이거 0이니까 이거 사라지잖아. 그럼 g prime 0은 얼마야?
2
2네 2. 2분의 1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답지에서.
답지가 2분의 1?
아니 1에
아, 잠깐만, 아, 잘못 봤어요.
저거
지수네.
괜찮지? 넘어갈게. 자, 넘어가시고요.
아.
다음 문제 23번으로 갑니다. 23. 자, 극한 도형 문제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ABCD가 있고요. 점 A를 중심으로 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세타만큼 회전시킨 사각형을 요거라고 했고요. 그때 요 두 변, 요 변의 교점, 요 변의 교점 P, 그리고 요 삼각형의 면적 S세타. 됐네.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세타만큼 회전했을 때 지금 우리가 보시게 되면 요 삼각형은 지금 무슨 삼각형일까를 또 생각해 보셔야 되거든. 자, 일단 세타 잡았으니까 제가 이렇게 할게요. 축을 잡아서 요걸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뭔 얘기냐면 요게 지금 여러분들 어딥니까? 요거 요 길이가 지금 얼마지? 요 길이가 한 변의 길이 1이지? 1. 됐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있던 녀석이 요로 이렇게 회전해서 넘어온 거고, 맞니 얘들아?
네.
그치? 그 다음에 지금 그 다음에 요 변이 회전을 해서 얘가 일로 오고 얘는 지금 요로 오게 된 거지? 그치? 아무튼 요로 오게 된 거야. 맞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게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뭐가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인지를 우리가 찾아내는 데 있어서 만약에 그게 어떤 특정적인 모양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이 아니라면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좌표를 설정해서 위치 잡아가지고 면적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 근데 그 전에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게 어떤 예상하고 있는 뭐 그냥 그림상에서 이게 느낌적으로는 이등변처럼 보이는데 이등변이란 것을 확신을 줄 수 있는 어떤 각에 대한 어떤 표현이 가능한지 그거부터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어요. 보시기엔 어때요? 질문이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게 야 이거 이등변이야 라고 확신을 갖고서 얘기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된다면 좌표를 찍어서 그 좌표에 대한 어떤 그 위치를 가지고 면적 처리를 해버린다 이거야. 됐지? 자, 어때? 요거 회전했을 때 여전히 여기 뭐 90도 90도 이건 정사각형이니까 당연한 얘기고, 여기가 세타면 요만큼의 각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되는 거고, 그쵸? 자, 그리고 뭐 굳이 얘기하자면은 당연히 여기랑 여기랑 길이는 같을 거고, 그치? 그럼 요게 지금 요게 이등변이야 지금 현재. 요게 요 삼각형 이등변 맞지?
네.
직각, 직각.
응? 어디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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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직각이야 너?
그, 그니까 그 저기 B랑 D 쪽에 사각형.
D랑 D랑
그러니까 ADP랑 ABP,
A D P랑.
ABP 직각이잖아요. 그럼 이등변, 예, 그래서 이등변 각 빼면 똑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아, 여기가 직각이라고? 여기 직각 맞지? 아, 지금 너 이제 이거 이등변인 걸 말하는 거야?
그거 말씀하신 거 아니었을까요?
아, 나는 지금 이거 먼저 이등변이라고 얘기한 거지.
아, 예, 예.
이거 먼저. 이건 문제 없지?
네.
이거 먼저 이등변인 거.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서 요렇게 이었고 요렇게 이었을 때 지금 나는 요 삼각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석현이 말을 이제 이어받으면은 여기는 당연히 직각이고 여기도 당연히 직각이고. 됐어요? 자, 그러면은 네가 지금 말했던 요각이 지금 어때 얘들아? 같은 각이잖아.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 남아있는 요각이 90도에서 노란색 뺀 거니까 요각을 많이 요각 잡고, 그 다음에 여기도 90도에서 노랑이 뺀 거니까 요각 잡으면은 아무튼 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돼. 됐지? 그럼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지금 우리가 요 삼각형 면적 구하려면은 이등변이면은 요 각이랑 요 변 하나 길이만 알면은 잘랐을 때 삼각형, 직각삼각형 면적 두 배 해버리면 되는 구조거든? 그쵸? 아니면은 이 각을 표현하는 게 지금 나한테 당장 필요한 게 아니라면 얘들아, 요각이랑 요각 사이의 관계는 우리가 충분히 파악이 되지. 그치? 왜? 요각은 방금 전에 얼마였어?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였지. 근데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이 몇 도지 얘들아? 360도지. 360이니까 여기 두 각이 합이 이미 180도거든? 그럼 마주보는 파란색 각의 합도 180도가 돼야 되지. 요만큼 많은 각은 우리가 파이에서 그 밑에 있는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를 빼버리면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라는 각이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이등변이라며. 요 변의 길이 하나만 찾아내면 되는 거네. 요 변의 길이만. 자, 말뜻 이해돼? 그러면은 요 길이만 찾아내면은 2분의 1 곱하기 요 두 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 요거 해버리시면 삼각형 넓이 표현은 가능해. 됐어요? 그럼 저랑은 이제 뭐 하면 돼? 요 길이. 요 길이 찾아낼 수 있는 것에 대한 얘기를 꺼내면 돼요. 자, 일단 정리는 됐으면은 다음 설명 이제 이어갈게. 정리 다 됐어? 괜찮아? 자, 그럼 얘들아, 요 변의 길이를 구하는 게 낫니? 요 밑에 살짝 기울어진 요 변의 길이를 표현해서 구하는 게 낫니? 굳이 구한다면. 그러니까 요게 나요? 요게 나요?
첫 번째.
첫 번째 거. 자, 그러니까 굳이 얘기한다면은 너희가 보기엔 이게 첫 번째 게 낫다고 하지만은 사실 까놓고 얘기하면은 이제 난 여기서 보조선 그어버릴 거거든? 얘를 긋는 순간 사실은 그냥 요것도 직각이고 얘도 직각이라 요 변의 길이는 이미 얼마? 1이었고, 그럼 요 길이는 탄젠트로 표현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합동이니까. 그치? 만약에 이걸 아까 처음에 설명했던 좌표로 푼다고 하면은 이거는 일단 식이 조금 구해지는 데 있어서 이 좌표들에 대한 구조를 다 잡아줘야 되니까 시간적으로 좀 여유는 없을 테고, 지금 딱 지금 풀이 요 풀이가 가장 여러분들한테 가장 시간 내에 풀기엔 적절한 풀이야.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 가지고 오시면은 요각의 크기는 방금 전에 구했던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의 절반이 되겠고, 직각이고 요게 1이니까 요 길이는 탄젠트로 탄젠트 얼마 되겠습니까? 탄젠트 여기 1이니까 4분의 파이 이렇게 계산하시면 2분의 세타지?
요렇게 해가지고 요 변의 길이를 표현하시면 돼요. 그치? 자, 그럼 이제 S세타는 2분의 1에 자, 요 두 변의 길이가 그냥 요거의 제곱이 되면 되는 거지? 탄젠트 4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 요 전체의 제곱 여기다 쓰자 그냥 이렇게. 에다가 사인에 요 끼어있는 각이 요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였지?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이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또 한번 얘기해봐야 돼. 얘가 지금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로 표현되어 있거든? 그리고 세타가 2분의 파이보다 작은 쪽에서 간대. 중요한 건 뭐야? 우리가 배웠던 삼각함수의 극한식에는 탄젠트, 사인, 코사인이 있는데 다 0으로 가야 되지, 각이.
네.
표현이 좀 불편하니까 이거 뭐 해버려?
시간
치환해버려 또. 그럼 k 어디로 가버려?
0으로
0으로 가버리지. 그래서 이때 세타는, 여기서 세타는, 여기다 쓸까? 세타는 넘기고 넘기니까 2분의 파이 빼기 얼마? K라고 쓰셔서요. 요식을 정돈하시는 게 더 나을 거야. 자, 그러면은 먼저 정돈을 해버릴게요. 요식을. 요식이 정돈이 되면 이제 세타가 이제 k로 표현이 되는 거다. 자, 2분의 1에 탄젠트의 제곱에 4분의 파이 빼기 요거에 또 절반을 빼는 거잖아. 그럼 4분의 파이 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묶여서 플러스가 되겠지? 플러스 또 절반이 되는 거니까 2분의 k. 됐니? 자, 그리고 사인에 여기서 이거는 사실 그냥 바로 무슨 변환 들어가도 돼?
각변
이건 각의 변환 바로 먼저 들어가도 되지? 각의 변환 들어가면 이건 얼마야 얘들아?
코사인
바로 코사인 세타야. 코사인 세타에서 세타를 이렇게 또 들어가면은 또 각의 변환 또 들어가고 세타. 2분의 파이 빼기 k. 됐죠? 자, 이 밑으로 갈게요. 이거는 2분의 1에 탄젠트 제곱에 이거 사라지면서 2분의 k가 되고 요건 다시 각의 변환 얼마야 얘들아?
위에 거 코사인 하셨네요.
코사인? 응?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k 말고 코사인
아, 예, 예.
아, 코사인으로 해놨는데 위에 거 써버렸지? 자, 그리고 코사인 세타에서 세타에다 2분의 파이 빼기 k를 넣은 거야. 그럼 요게 다시 또 각의 변환이니까 다시 사인 여기가 k.
사인 k.
그래야 사인 한 번에 탄젠트 두 번이니까 세타 세 개가 나눠야 되는 게 맞지, k가. 식이구조이죠. 자, 이제 식계산, 단순한 식계산만 나눴거든. 여기까지 오는데 큰 무리 없었으면은 멈춰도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줘. 자, 괜찮아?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제. 여기 몇 번이었습니까? 23. 두 개 남았네. 26번 가볼게.
자, 26번 보세요. 수현이 지워도 돼? 자, 26번 얘들아, 이거 뭐 우리가 늘 하던 미분계수에 대한 얘기인데 미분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먼저 시작해야겠네. 여러분들 미분 가능하려면 일단 뭐가 전제돼 있어야 돼?
연속.
연속이다.
연속이 전제돼 있어야지. 그럼 결국에 얘는 0에서 연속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보자고. 그럼 일단 먼저 x는 0에서 연속이어야 하니까 x는 0에서 fx가 연속이어야 되니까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fx와 f0은 같아야 되겠지. 그치? 이제 확인 작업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0이 아닐 때, 이건 x가 0이 아닐 때잖아요. 0에 가까이 갈 뿐이지 0은 아니야. 그때는 요식을 가지고 fx 써주시면 되죠. 자, limit x가 0에 가까이 갈 때 2의 탄젠트 x 마이너스 5의 x제곱에 sin x분의 1. 자, 그것이 0일 때 함수가 0이랑 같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체크할 필요는 없어. 그치? 이거는 그냥 그렇다고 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잖아. 그치? 근데 그래도 혹시 물어보고 싶은 거는 너희가 이게 진짜 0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작업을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탄젠트 x님이 어디로 가버렸어, 진즉에.
0.
0이 됐으니까 이건 건들지 마. 근데 이 뒷동네 얘 때문에 0이 돼요 라고 하는 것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얘들아, sin x분의 1에서 이 x분의 1은 좀 문제가 크지. 이거 무한으로 가잖아.
네.
그럼 sin은 출렁거린단 말이야. 계속 풀마일에서. 그죠? 그러니까 뭔 얘기야? sin x분의 1은 누구랑 누구 사이? 1과 마이너스 1 사이잖아. 이거 샌드위치 정리로 극한 처리했던 문제란 말이지. 그래서 양변에 얼마를 곱해더라? x제곱을 곱해버리면 다행인지도 x제곱은 실수지. 어떤 실수? 양의 실수지.
네.
0 안 됩니다. x에 0 못 넣어요. 어차피 그러니까 양의 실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부등호방에 영향을 미쳐 안 미쳐? 어차피 안 미쳐. 그치? 여기다가 이제 극한 얼마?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그래서 limit, limit, limit 달아버리면은 얘가 0이고 얘가 0이니까 얘도 뭐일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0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얘는 0이다. 그러니까 연속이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연속인 것도 보이고 0에서 미분계수 구하라고 한다면은 이게 보여야 되는 과정인 거야.
선생님, 그 X를 곱하면은 그 뭐지? 부등호 방향이 바뀌더라도 어차피 0이 되니까 결국 결과적으로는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x제곱이라서 양수라고 하셨잖아요.
응.
X면은 음의 방향에서 다가갈 수도 있긴 한데 결과적으로 0 나오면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서요.
응. 아니야, 석현아, 너 그거 보여줘야 돼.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서 따로따로 써서 둘 다 0이기 때문에 0입니다를 써줘야 되는 거야, 그때는.
따로따로요?
어. 네가 말한 지금 그거는 새끼야, 이게 부등호 방향이야, 이 자식아.
극한 0 플러스 0 마이너스.
양수일 땐 부등호 안 건드리면 돼, 음수일 땐 부등호 건드려야 되잖아.
아,
당연한 거를 아니라고 얘기하면 어떡해. 그 둘을 다 보여주고 어?
아,
이때도 이때도 상관없이 0이네? 그래서 0이다 하는 거지. 근데 지금은 상관이 없는 게 맞잖아. 얘 양수잖아.
어, 어, 예,
그러니까 이거는 부등호 건드리면 안 되지, 이때는.
예.
그치? 어. 됐어? 그러면 넘어가도 돼?
아, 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다시 뭐야, 우리 지금 미분계수 구해야 되거든, 얘들아? 미분계수? 그럼 미분계수 구하려면은 요 미분계수는 일단 도함수를 구해서 0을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은 이거를 센스 있게 해야 돼. 선생님, 전 여기서 도함수를 어떻게 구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 식이 있으니까 이거 미분해버릴까요? 하지만은 당장 이거를 미분했을 때 그 느낌이 요거의 미분계수라고 얘기하기 위한 도함수를 구해서 0을 대입하기에는 왜 0이 0이 허락이 안 되잖아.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가 이걸 미분하고 0을 넣기엔 좀 부담이 되지 않냐 이거야. 그 질문이었던 거 아니었어? 느낌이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우리는 일단 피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자고 하면은 0에서의 미분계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일단은 f'x를 구해놓고 도함수 구해놓고 됐어? 도함수 구해놓고 왜? 들어봐. 얘가 지금 연속이야. 그럼 연속이니까 연속인 함수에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는 0일 때 0이고 확인했잖아. 그쵸? 0인 거 다 확인했고, 그러니까 얘는 이미 연속인 함수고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는, 즉 미분이 가능한 함수잖아. 됐어요? 그럼 뭔 얘기야? 도함수는 구해. 어디에 도함수? 요렇게 해서 구해. 근데 이때 도함수 구할 때 여전히 요렇게 성립하는 거는 똑같아. 이 모양이 달라지진 않아. 됐어요? 무슨 말 뜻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너희가 구하라고 할 수 있으면 구하면 돼. 그치? 근데 이제 구해놓고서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f'x가 f'0이랑 같습니다. 라고 해서 풀면 되는 거거든? 그것도 되세요? 확인돼요? 그러니까 요 과정을 생략하지 않고서 풀 수 있으면 되는데 이게 되는지 한번 먼저 봐야 돼. 이걸로 설명이 힘들면은 이건 진짜 순수하게 뭘로 가야 돼? 0에서의 미분계수 정의로 가주셔야 돼. 어때? 돼?
안 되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질문 포인트가 이건 어차피 내가 너희한테 부수적으로 설명한 거고 이거를 생각하면서 풀었을 텐데 이게 안 돼서 질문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맞잖아. 왜냐면 너희한테 질문을 받고 내가 한 게 아니라 예상하고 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렇게 풀었을 때 잠시만. 뒤에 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얘들아 미안한데 쌤이 차만 옮기고 올게. 차만 옮기고 올게. 잠깐 고민해봐.